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블루스타님께서 질문해 주신 남과 북의 비교, 제일 좋은 거, 제일 나쁜 거 이런 거를 질문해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답변해 드리려고 이 자리를 했습니다. 자, 제가 얘기하는 것은 철도와 도로와 그다음에 산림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제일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제일 좋은 거, 나쁜 거까지 얘기가 될지 모르겠지만 나쁜 거 얘기하려고 하면 끝도 없어요. 북한에 제일 좋은 거 나쁜 거 비교하려면. 그러니까 일단 좋은 거부터, 한국에 와서 제일 좋았던 거 철도, 도로, 산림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철도입니다. 제가 그 대한민국에 오면 제일 무서운 것이 있어요. 뭐냐면 자가용 아닙니다. 그 다음에 자전거 아닙니다. 저는 제일 무서운 게 KTX예요. KTX 타게 되면 막 차가 뒤집어질 것 같아요. 막 날아다니잖아요. 너무 무서워요. 그 다음에 SRT 저기 새로 섰는데 그 SRT 타도 똑같아요. 막 더 빠른 것 같아요. 막 샥 샥 <laughs> 너무 무서워요. 근데 우리가 정말 시간을 단축해서 우리 같은 경우는 계속 강의 이런 거를 막 시간 분투를 막 이게 막 이렇게 지금 막 그걸 다투면서 다니다 보니까 빠른 건 좋죠. 그런데 도착할 때까지 마음을 못 놔요. 계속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근데 조금 조금 좀 괜찮아지긴 했는데도 아직도 무서워요. 네. 그 북한의 기차를 늘 탔잖아요. 이거 나쁜 점이 될 수도 있겠죠. 비교가 되겠죠. 북한에는 사람하고 기차하고 출발하게 되면 사람이 먼저 갑니까? 기차가 먼저 갑니까? 원래 원리상 기차가 먼저 가야 되겠죠. 근데 사람이 먼저 가는 것이 북한의 철도입니다. 그래서 기차는 가게 되면 계속 뭐 정상적으로 주근주근이라도 그냥 천천히라도 가면 좋겠는데 가다 서다 가다 서다 한 역전에 이틀이면 이틀, 3일이면 3일 그냥 서 있으니까 사람은 계속 모이고 가는 사람은 없이 계속 모이고 기차 한번 들어오면 다 가려고 계획했던 사람들이니까 그냥 막 올라타고 올라타고 또 막 기차 그 꼭대기까지 올라타고 꼭대기 올라타서 가게 되면요 전기열차잖아요. 이따금씩 기차가 퍽 서요. 왜 서냐면 사람이 위에서 감전돼서 떨어졌어요. 그날 내가 직접 본 거는 뭐냐면 그날 비가 왔는데 그 비옷 쓰고 가는 군인이 있었어요. 위에 쌀배랑 메고 그 꼭대기에서 앉았으면 좀 가만히 있지 기차가 설 역전에 대오니까 먼저 일어선 거예요. 아, 그 꼭대기 탔으면 가만히 있다가 서면 내리면 되는 건데 기차가 그 입구에 들어가기 시작하는데 이렇게 하고 일어선 거예요. 근데 기차에 그 저거 전기선에 머리 닿아가지고 그냥 훅 하고 떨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들어서기 전에 막 기차가 떡 섰으니까 이게 무슨 사고가 났을 것이다 하고 보니까 바로 우리 앞 빵통에 앞에 칸 쪽에 막 군인이 하나 뚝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부지직하니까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고 그다음에 열차에 그 안전원들 승무원들이 막 와서 막 다리를 짚고 몸뚱이를 짚고 팔을 짚고 막 뛰어 들어가는데 얼마나 무서운지요. 저도 꼭대기 탄 거예요. 너무 무서워가지고 당장 내려가지고 막 끼어 들어갈 자리는 없고 할 수 없이 역전에 내려서 그 다음 다음 날에 오는 차에 또 그 끼어서 들어왔던 일도 있지만도 정말 이렇게 그렇게 가던 기차만 타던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막 날아다니는 차를 타니까 너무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리고 막 속도가 빠르니까 우리는 막 진짜 1시간, 2시간 막 이렇게 운전하고 가야 되는데 이거는 막 그냥 2시간, 3시간짜리가 막 1시간에 막 단축되고 막 그러니까 너무 좋긴 좋은데 너무 무서워요. 막 탈선될까 막 무서운 거예요. 북한에서 탈선되는 그런 열차를 많이 봤거든요. 그래가지고 너무 무섭고요. 그다음에 또 도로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이따가 조금 추가되면 더 끼울 수도 있습니다. 자, 도로를 보세요. 제가 밑에 영상에도 얘기를 했지만 도로라는 게 너무 한심하거든요. 원래 평양 개성간 고속도로 1984년도부터 89년 사이에 김일성 탄생일까지 뭐 80돌인가 몇 돌인가 하면서 그거 완공해야 된다고 하면서 단위당 시간에 끝내기 위해서 엄청 빨리 평양부터 개성까지 고속도로를 냈어요. 근데 평양부터 개성도로까지 쫙 그 개성부터 평양까지 올라가다 보니까 직선으로 일직선으로 가는데 황해북도 물개에 뭐가 있냐면 369 땅크 공장이 있어요. 예, 그 땅크 공장만큼은 이렇게 돌아갔어요. 이렇게 사선으로 돌아갔어요. 왜 그러냐면 이 공장이 있는 위치에 직선으로 나게 되면 거기에는 몽땅 지하에 그 군수 공장이 있거든요. 북한의 땅크는 몽땅 다 거기서 만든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김일성이가 그때만큼은 애돌아가게 했어요. 그래서 일직선으로 가다가 그 공장만큼은 조금 이렇게 애돌아서 나갔거든요. 그거 하나 외에는 진짜 일직선이에요. 그거 하기 전에 평양부터 개성간 도로가 1등 도로라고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는 그 도로가 9도로가 됐죠. 9도로인데 깨지고 울퉁불퉁하고 그 다음에 이따금씩 학생들이 총동원해서 밑에 영상에 내가 얘기했잖아요. 아이들이 다 도로공사를 여자들이 한다고, 아이들이 한다고. 그 아이들이 요만한 서랭이 막 개미군단이 모여서 도로에 다 흙을 채우고 나면 다 패인데 다 흙을 채우고 나면 이따금씩 골탄차가 배지 있잖아요. 배지. 여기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골탄이라고 하는데 그 골탄을 막 뿌리면서 거기다 들이부어요. 그러면 아이들이 그 골탄을요 이렇게 손가락으로 다 찍어서 막 씹어요. 꼼처럼. 골탄 꼼이라고 했어요. 새까만 거. 완전 그 기름인데 그거를 막 씹는 거예요. 골탄 꼼이라고. 꼼이 없으니까. 그리고 또 이따금씩 이렇게 도로 작업하다 보면 도로에 시꺼먼 덩어리가 이만한 덩어리들이 막 뭉태기리 있어요. 그러면 아이들이 그 꼬쟁이를 다 파는 거예요. 파가지고 그걸 씹어요. 네, 그게 꼼이에요. 골탄 꼼이라고. 그렇게 아이들이 도로 작업 나가면 너나 나나 할 것이 막 껌을 씹는데 그게 다 골탄 껌이거든요. 선생님이 몸에 해롭다고 막 씹지 말라 그래요. 그때 아이들이 뭐 간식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막 그냥 파가지고 씹는 거예요.
그리고 도로라는 거니 솔직한 말로 여기면은 몽땅 포장도로고 대한민국에는 농촌 옆에 벼밭 옆에도 다 포장이 되어 있어요. 우리 시댁에도 농사를 하지만 그 농사하는 포전 옆에까지 다 세멘트 도로예요. 너무 놀랐어요. 그리고 옆에 뽕나무들이 쫙 있는데 그 오디나무가 있는데 오디가 떨어지면 도로에 떨어지니까 깨끗하잖아요. 그러고 막 주워서 먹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북한에는 농촌 도로길은 뭐 말할 것도 없고 평지길도 그냥 큰 대도로도 그 무슨 군이나 읍이나 그 뭐 도시나 이런 데 연결하는 거 외에는 지방도로는 거진 다 그냥 비포장도로예요. 그래서 비 올 때 한번 밖에 나가게 되면 신발에 흙이 막 몇 킬로씩 붙어 있어요. 신발이 무거워서 막 땅에 철철철철 막 끌려다니는 거예요. 그러면서 도로 상황이라는 것이 너무 연약해요. 그래서 제가 군복무할 때도 제가 개성에서 군복무했잖아요. 원래 금천에서 군복무하다가 15사단이 8사단하고 교방하면서 이제 나갔거든요. 그래서 전방으로 나갔는데 아니 전방에 나가니까 그래도 개성이니까 거긴 포장도로가 많아요. 그런데 세상에 제가 그 개성에 나가서 제일 좋아한 게 뭐냐면 개성은 거진다 그 화강암 그 지대예요. 화강석 같은 것들이 많아요. 그리고 화강암 토양이 화강이다 보니까 비가 오면 몽땅 다 잦아먹어요. 다 땅에 부석부석 다 잦아먹어요. 그래서 신발에 붙지도 않아요. 다 그냥 그 송악산도 보면 허해요. 산이 다 뭐 허여해요. 그래서 바닥돌 돌멩이도 다 허였는데 그 도로 포장 안 해도 괜찮아요. 예, 흙이 묻어 돌아가지는 않거든요. 근데 일반 집, 그 일반 도로는 거진 다 비포장 도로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군복무할 때도 그랬어요. 생각은 그랬어요. 말은 못하지만도 아니 이런 도로 가지고 어떻게 이제 전쟁 일어나면 대포요, 땅크요, 뭐 자동차요 다 나가야 되는데 이런 도로로 어디 가다가야 서다 도로 수리하다 전쟁 끝나갔다. 뭐 이런 생각이 다 들 정도로 그렇게 한심하거든요, 도로가. 그래서 김정일이가 대한민국에 왔을 때도 문재인 대통령하고 얘기할 때도 우리 뭐 평양에는 뭐 도로가 뭐 사정이 안 좋아서 뭐 이런 얘기도 했잖아요. 예, 정말 도로가 안 좋거든요. 평양시도 뭐 좋은 도로만 좋아요. 뭐 주변으로 보통강구역이랑 가봐요. 도로 깨진 데가 엄청 많아요. 예. 그리고 다음에는 산림이에요. 산림. 자, 보세요. 산림이라는 곳은 대한민국에 엄청난 산림이 있어요. 불 한번 붙으면 저칠 못해요. 이게 불 붙는 양이 많기 때문에, 나무가 많기 때문에 북한의 나무가 불탈 것도 없고 불 날 것도 없어요. 이따금씩 산간지대에서 또 이렇게 화전민들처럼 산에 나무를 다 잘라버리고 거기서 이제 농사를 하시는 분들이 불을 놔봤자 불 번질 게 없어요. 맨 흙바닥하고 풀복이 조금 있으니까. 그래서 뭐 그 풀폭이 그냥 이렇게 불 태우는 정도예요. 산에서도 불을 태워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불씨만, 담배 불씨만 하나 떨어졌다 해보세요. 그 낙엽이 타기 시작해서 온 산림 몇 헥타르가 다 타버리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우리 저 강원도에서도 한때 엄청난 그 불길이 번졌었잖아요. 맨날 며칠이. 북한에는 걱정이 없어요. 불, 산에 근데 나무도 하나도 없어도 했잖아요. 산에 어떤 구호가 있냐면 불조심, 산불조심이라는 구호가 있어요. 이렇게 간판이 써붙여 있어요. 이렇게 산에다가 흙을 돌멩이에 해치를 해서 산불 조심하고 이렇게 아예 바닥에다 불을 새겨놨는데 기가 막혀요. 웃겨요. 나무가 있어야지 뭐 산불 조심하지. 예. 자, 보세요. 사람들이 산에 나무를 잘라 먹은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 사람들이 먹어야 되니까 살아있는 나무, 소나무의 송기를 다 벗기는 거예요. 송기를 벗으면 거기에 그 껍질을 벗기면 송기가 나오잖아요. 그 맑은 막이 있으면서 달콤한 그런 진액을 가진 껍질이 나와요. 그거를 다 벗겨요. 그러면 살아있는 소나무가 다 죽어요. 노랗게. 그러면 거기서 사람이 사는 세상이다 보니까 소나무를 함부로 살아있는 소나무를 찍게 되면 산림보호원들이 벌금을 냅니다. 벌금을 내면서 벌금을 내려줘요. 그래서 그 벌금 때문에 함부로 나무를 못 찍어요. 그런데 살아야 되니까 사람들이 그 찍질 못하고 살아있는 나무 껍질을 다 벗겨요. 사람도 막 껍데기 벗겨봐요. 사람 시름시름 앓다 죽을 거 아니에요. 소나무도 똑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소나무가 노랗게 이제 죽기 시작하면 남자들이 큰 도끼 들고 와서 막 이렇게, 예, 나무가 이렇게 서 있다면 여기 밑동아를 뚝 잘라가요. 밑에 이만큼을 뚝 잘라요. 그러면 밑에 나무가 조금 그루터기가 남잖아요. 그러면 여자들이 또 호미 곡괭이 들고 와서 하루 종일 그냥 앉아서 파고 서서 파고 엎드려서 파고 그렇게 해갖고 나무 뿌리까지, 등거리라고 하죠. 그 나무 등거리까지 싹 뽑아가요. 그리고 예전에는 엄마들이 산에 우리 산나물 뜯으러 가면 고사리는 이런 질에서 나온단다. 이런 운달 속에 낙엽 들치면 이런 것에서 나온단다. 고사리 끊을 때는 밑에서 바짝 끊지 말고 어느 정도 올라와서 여기서 끊어주면 만문하고 밑에 생건 꺾지 마라. 이러면서 엄마들이 가르쳐주고, 나비나물도 뜯을 때는 옆에 건 뜯지 말고 가운데 것만 뜯어. 이렇게 하면서 머루순도 어떻게 해서 뜯어. 이렇게만 가르쳐줬는데 지금은 머루순이고 나비나물이고 고사리고 없어요. 그냥 낫으로 다 쳐패기고 싹 다 그냥 나무 뿌리까지 그냥 풀뿌리까지 다 캐서 먹다 보니까 또 봄에 가보면 굉장합니다. 봄에는요 딱 벌둥지 쑤셔난 것 같아요. 그 칡뿌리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지금 대한민국의 도로바닥에 맨 칡뿌리잖아요. 근데 북한에는 칡뿌리 찾기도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칡뿌리가 올라간 줄기가 있으면 그 뿌리를 그냥 들었다 들었다 보면 안으로 파고들고 들어가서 구멍이 뻥뻥뻥뻥 뚫려서 산 밑에서 보면 딱 벌둥지 뚫려난 것 같아요.
그런 산에 무슨 산불 날 게 있겠습니까? 또 농사를 해놓게 되면 그런 데로 가만 가만 또 있다가 또 비가 오고 우박이 나고 또 태풍이 불면 다 떨어지면 또 요만한 이삭들 되면 또 가서 산에 가서 뜯어다가 감자 캐고 고구마 캐고 그래서 익지도 못한 거 또 돼지 또 산짐승들이 다 뜯어먹고 또 군대들 도둑놈들이 뜯어먹고 또 민간인들이 뜯어먹고 꽃제비들이 뜯어먹고 도무지 농사해 먹을 그런 형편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다가 한국에 와서 보니까 몽땅 다 나무 나무 나무. 제가 등산을 가게 됐어요. 등산을 가는데 나무가 막 고목나무가 쓰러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야, 저 나무들 다 주워다가 몽땅 다 딱딱딱딱 잘라가지고 장마당에다 내다 팔면 되게 좋겠다. 그런 말을 한마디 했어요. 근데 저희 남편이 여기 나무 누가 떼? 저거 갖다 줘도 공짜로 떼라 해도 안 떼. 도시에서 무슨 그 나무를 떼. 막 그러는 거예요. 근데 시골에는 우리는 어머니가 바깥에 솥을 걸어놨기 때문에 이따금씩 나무가 필요해요. 그러면 돈 조금 주면 나무 다 갖다 줘요. 그냥 예, 나무 찍은 데서 다 갖다 줘요. 딱 떼기 좋게 다 갖다 줘요. 어우, 나무 처치곤란이에요. 이런 것이잖아요. 불 붙으면 끌 수도 없게 막 번지고 이런 산림이 너무 부러운 거예요. 그리고 또 산에도 여기는 개인 소유지기 때문에 들어가면 안 된다. 여기에서 뭐 산나물을 뜯으면 안 된다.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북한에는 그런 개념조차 없거든요. 왜 그러냐면 산에 그 개인 산이 아니고 다 몽땅 다 국가산이에요. 이제 앞으로 북한식 이런 통일이 이렇게 되면 이제 그 김정은이가 다 빼둔다니까. 다 토지고 뭐고 다 빼둔다니까 저게. 김일성 제 할아버지 하던 것처럼 똑같이 지주라고 청산하고 자본가라고 청산하고 다 빼둔다니까 이제. 산이고 뭐고 다 빼들어 다 국가 소유지로 만든다니까 이제. 이렇게 산림, 철도, 도로를 이렇게 한국에 와서 보면서 내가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아, 도로 이야기가 또 오게 되돌아왔지만 도로에서 밤에라도 이렇게 차 타고 가다 보면 아, 자기 차가 앞에서 다 불을 켜고 다 가는데 왜 필요 없이 전기 낭비하면서 가로등이 왜 필요한가 이거예요. 위험한 구간이라든가 아주 컴컴한 구간에는 가로등을 켠다고 지금 켜놓은 것 같은데 저는 그 전기세가 너무 아까울 것 같아요. 그 전기세를 다 모아서 전기세를 모아서 진짜 다른데 예, 공업에 돌리면 얼마나 좋겠냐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 거예요. 괜히 내 노파심에 그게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앞에서 자동차가 다 알아서 가는데 왜 저 가로등이 왜 필요할까? 초저녁에 가다 보면 불이 또 한 번에 확 이렇게 불이 피어올라요. 그럴 때 보면 저거를 왜 키나 이거예요. 전기세 나가게 나라 돈이 아깝다고 막 그렇게 하거든요. 자, 보세요. 또 이렇게 도로길 가다 보면 휴게소가 있잖아요. 북한엔 휴게소 자체가 없어요. 휴게소에서 먹기도 하고 이렇게 좀 자기 그 뒷일도 보고 휴식도 하고 거기서 또 졸리면 야구도 쳐보고 뭐 음악도 듣고 이런 것들이 다 편의시설이 너무 잘 되어 있는 거예요. 진짜 돈만 있으면 편의점에서 살아도 되겠어요. 밥 있지, 물 있지, 화장실 있지, 뭐가 부족한 거예요. 그런 편리가 다 되어 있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북한에는 보면 없거든요. 휴게소 자체도 없고. 아이고 세상에. 그래서 내가 아유 북한에도 통일되면 저런 휴게소가 먼저 서야 되겠고, 자 산림이라면 산에 나무를 많이 심어야 되겠고, 자 북한에서는 4월 6일마다 4월 5일마다 또 이렇게 식수절이라고 나무를 심어요. 그렇게 되면 아이들이 이만큼씩 나무를 분배를 받아요. 요만한 소나무, 무슨 이깔나무, 무슨 잣나무 이런 것들을 다 잡아요. 그래서 쭉 심고 올라가요. 꼭대기까지 올라가요. 며칠 있으면 그 심은 나무가 쫙 뽑혀서 나와요. 내려와요. 없어져요. 그거 다 아궁에 들어가는 거예요. 뗄나무가 없으니까 다 아궁으로 쳐박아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뗄나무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 보세요. 북한엔 뗄나무가 없을래 없을 수 없는 게 뭐냐면 북한에는 석탄 매장량이 되게 좋아요. 자 가는 곳마다 석탄 광산이 있어요. 그렇게 광산이 그 석탄 매장지의 그런 지대로 사는 그런 북한이 왜 석탄을 못 떼고 나무를 다 이렇게 도벌하면서 뗄까요? 석탄도 그냥 싼 값에 그냥 막 중국에다 다 팔아먹고 중국에서 또 대신 사료 강냉이 받아다가 인민들한테 대충대충 그냥 입막음 하려고 그냥 놓고 그나마 되지도 않거니와, 예, 사료 강냉이가 들어오게 되면 인민들한테 공급용으로 들어오는데 먼저 장마당에서 먼저 거래가 되는 거예요. 사료 강냉이는 중국 강냉이는 엄청 커요. 이만해요. 길쭉길쭉한 게. 그런 강냉, 영양 가치도 없는 그런 강냉이를 막 석탄하고 막 바꿔오는 거예요. 그리고 탈북자들이 한번 잡히게 되면 북성에서 나오면 나무를, 예, 6방통인가, 예, 6방통인가 주고 탈북자 몇 명을 뽑아오고 받아간대요. 그렇게 바꿈질을 하고, 예, 금광석도 다 이렇게 진짜 광석을 금에서 가공해서 만들면 금도 뽑고 그럴 수 있는데 그 금광석도 다 그냥 공짜로 주다시피 다 가져가고, 인민들이 석탄 매장지 그런 나라에서 살면서도 석탄 하나 제대로 쓸 수가 없었어요. 1982년도 84년도까지는 석탄이 엄청 많았어요. 군부대에서도 제가 1984년도에 겨울 그 월동 준비로 맨날 며칠 석탄을 찍었었어요. 구멍탄, 연탄을 찍었어요. 발로 이렇게 막 비벼갖고 찍었는데 맨날 며칠, 그때까지만 해도 인민군대 안에는 석탄이 그래도 괜찮았었어요. 근데 점점 없어지면서 뗄나무 화목으로 바뀌면서 화목 자체도 나무 할 데가 없으니까 아주 깊은 곳에서 화목을 해오면 이 사람한테 떼우고 저 사람한테 떼우고 누가 술 갖다 주면 또 그거 갖다 나무로 바꿔먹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나무는 다 더 버려도 부대에 들어올 나무는 얼마 없고 이런 상황이었거든요.
자, 보세요. 산림, 대한민국에서는 자, 몽땅 가스, 난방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나무 해가라 해도 뭐 해가요? 나무가 진짜 막 어디 가면 막 늙어서 쓰러진 나무들이 처치곤란으로 뒤집혀져 있는 게 한국 산림들이에요. 내가 그래서 한국에 와서 너무너무 부러운 게 다니면서 철도에서 막 뒤집어질까봐 그냥 탈선할까봐 겁나도 그래도 통일되면 이런 기차가 들어가야 돼. 평양에 무조건 이런 기차. 그 다음에 도로에 다니면서 그 많은 나무들을 보면서 사람이 들어가면 나와서 차줄, 예, 동서남북도 분간을 못할 정도로 그렇게 수림이 우거진 그런 숲속 이런 것을 보면서 북한에도 통일이 되면 산림을부터 키워야 돼. 이제부터 한 30년을 키워야지 지금 같은 나무가 그나마 조금씩 유지가 되겠는데 지금 저 상태에서는 북한에서 통일돼서 갑자기 이제 나무 심기를 해서 저만큼 키우기는 몇십 년이 예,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 산림도 그렇고 도로도 보세요. 도로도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엄청나게 한심하거든요. 도로에서 사고가 나는 게 거진 다 그냥 뒤집어지는 사고예요. 왜 그러냐면 벌떡 하면 뒤집어지고 나무 석탄 실은 게 나무 가다가 벌떡 하면 뒤집어지고 그래서 어떤 때는 막 차가 안 좋을 때는 북한에 또 빈차 감독서가 있어요. 그러니까 차를 그냥 예, 빈차로 다니면 또 운행하다 잡히는 날에는 또 예, 차도 다 끌려가요. 그러니까 거기다 사람을 태우고 다니는 거예요. 일단 울퉁불퉁하면 사람 또 뒤집어질까봐 사람들 다 내려서 으쌰 으쌰 해서 밀어서 한동안 또 거추된 길을 갖다 놓고 또 사람들 타고 갔다가 또 울퉁불퉁하고 또 내려서 또 으쌰 으쌰 해서 그렇게 가는 예, 도로거든요. 그래서 내가 통일되면 북한에 가서 무슨 일을 할까? 내가 만약에 북한에 가서 큰 일을 한다면 산림, 도로, 철도 이걸 개혁부터 해야 된다. 개방부터 해야 된다. 이것을 해야 국가 경제 발전이 빨리 이룩되고 속도 경제가 예, 보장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다 해봤어요. 제가 만약에 제가 대통령이 된다면, 통일부 장관이 된다면 예, 이런 생각으로 제가 쓸데없이 이런 생각을 다 해봤어요. 앞으로 통일이 되게 되면 철도, 도로, 산림부터 개혁을 해야 된다. 이런 거를 제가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자, 우리 블루스타님께서 주신 질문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블루스타님께서 주신 이 그 질문에 좀 부족한 거 있으면 제가 앞으로 또 이야기 삼아 예, 들어갈 때 추가로 예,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루스타님 주신 질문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블루스타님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 충성.